선교사로 떠났습니다. 그래서 만 10년을 일본에서 선교사로 사역을 하고 한국에 와서는 서울 구미동에 있는 평강교회에서 부목사로 4년 정도 섬겼고, 그 가운데 호주를 한 1년 정도 다녀왔고요. 그리고 제가 사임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선교사 훈련학교를 제가 비전을 갖고 후배를 양성해서 전 세계 선교사들을 훈련시켜서 보내는 비전을 하나님 주셔서 선교사 훈련학교에 대한 꿈을 갖고 여러 가지 알아보다가 우리 김바울 목사님 만나게 됐어요. 김바울 목사님을 만나서 그때 김바울 목사님은 대안학교 교장 선생님이셨고 우리 지구촌 선교교회 담임 목사님이셨어요. 그래서 만나서 이제 동역이 그때부터 시작되었고 우리 김바울 목사하고 저하고 공동 담임으로 우리 지구촌 선교회를 섬기게 됐는데, 제가 우리 지구촌 선교교회에 올 때 제일 마음에 가슴에 벅찼던 것이 이름이었어요. 지구촌 선교교회. 참 마음에 제가 개척을 해서 이름을 짓는다 해도 이 교회 이름을 졌을 거예요. 그래서 옮기고 또 우리 박석고개에 있는 그쯤에서 이제 시작했는데 한 3년 후에 우리가 응암동 쪽으로 한 3년 정도 또 거기 섬기다가 거기서 이제 재개발되는 바람에 이곳으로 이사를 왔어요. 여기서 한 13, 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도 이제 옮길 때마다 이름을 좀 바꾸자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저는 우리 지구촌 선교교회를 너무 사랑하고 너무 이름이 좋습니다. 땅 끝까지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 지구촌 곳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그리고 선교사를 보내는 것이 우리 교회 사명으로 비전을 갖고 여기까지 잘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말씀을 주신 김바울 목사님은 우리 지구촌 선교교회 처음 시작하신 설립자세요. 개척하신 목사님이시고, 그리고 또 여기 이성희 전사님도 계시는데 저보다 먼저 계신 분들이 있어요. 우리 여기 김혜란 집사님 또 김정인 자매님이 그 역사의 주인공들이 다 앉아있는데 이렇게 잘 왔습니다. 무려 19년 만에 제가 우리 김바울 목사님을 연락이 됐고, 물론 그 중간에 잠깐 뵀지만은 전화번호도 다 없어 그랬는데 잘 연락이 돼서 우리 등대 글로벌 국제학교 유튜브에서 찾아서 목사님하고 연락이 돼서 한참 동안 통화해서 회포를 풀었어요. 네, 제 마음에 우리 김바울 목사님 오늘 모시게 돼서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된 줄 믿고 우리 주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김바울 목사님 이 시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이 바라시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찬양을 들으면서 여러분 힘찬 그 목소리에 반가웠고요. 또 여러분이 아멘하는 소리에 또 기쁘고 또 반가웠습니다. 얼마 전 지금 설명해 주신 것처럼 이웅 목사님, 죄송하지만 제가 잊고 있었는데 현재 일에 충실하다 보니까 갑자기 전화 오셔가지고 오늘 이 행사를 알려주시고 이런저런 저를 또 초대해 주셔서 반갑고 감사했어요. 잊고 있었던 교회, 지구촌 선교교회 이름이 유지되고 있다는 것이 너무 반가웠고요. 저희 가족도 지금 같이 와 있지만 대단히 하나님께 감사하고 했습니다. 그간에 많은 우여곡절, 고난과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교회를 유지하시고 지금까지 비전을 잃지 않고 사명 감당하고 오신 우리 이우 목사님 참 감사합니다. 또 성도님들 이렇게 불편하시고 또 힘드신 여러 가지 여건들이 있겠지만은 또 교회를 사랑하고 또 아껴주시고 또 기도하시고 함께 동역을 이루어주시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감사드립니다. 제가 감사의 말을 하면 한이 없는데 앞순서는 다 설명해 주셨기 때문에 생략하고, 참 이 지구촌 선교교회는 귀한 교회인 것이 수년간 필리핀 선교사를 선교했던 폴킴이라고 하는 김방일 목사가 일본 선교를 10년을 하셨던 우리 이용근 선교사님, 목사님을 만나서 잠깐이나마 짧은 동역을 하게 하시다가 저는 하던 그 교육 사역에 있어서 집중하기 위해서 내려놓고 그 이후 현재까지 우리 이 목사님이 지구촌 선교교회를 이름도 바꾸지 않으시고 지금까지 이끌어 오신 것이 너무 대단하고 저는 감개무량하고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이런 말씀들을 또 나눌 기회가 있을 때 그때 또 나누기로 하고요. 오늘 앞순서가 너무너무 다양하게 또 특별히 찬양을 많이 드리네요. 길어가지고 제가 샌드위치 타임에 다 들어가지고 또 뒷순서도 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말씀을 짧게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제목은 골로새서 1장 28절에서 29절을 말씀으로 제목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이렇게 나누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지난 3년간 그 코로나 팬데믹 그 시대를 경험했습니다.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불편하게 또 집에서 어쩔 수 없이 모이지 못하고 안타깝지만 그렇게 예배드린 지 3년의 기간을 지냈고 이제 우리가 다행스럽게도 마스크를 벗고 이제 대면 예배를 드리는 시대를 겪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한국 교회는 많이 어려웠어요. 우리 지구촌선교회뿐만이 아니라 다 어려웠습니다. 많이 줄기도 하고요. 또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기도 하고요. 그러나 그 모든 힘든 여건과 상황들을 극복하고 이겨낸 교회들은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뜻과 사명과 비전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우리나라 한국 교회는 지금 탈종교화 그 시대를 지금 맞고 있는데요. 탈종교화는 종교에 대한 관심 없는 시대죠. 모든 종교는 싫다, 거부한다. 그리고 종교를 떠나는, 그 중에서 기독교를 거부하는 그런 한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수가 많습니다. 기독교가 많이 그 피해를 보고 있죠. 포노사피엔스라고는 말을 들어보신지 모르겠는데요. 뭐냐면 모바일 시대라는 거죠. 모바일로 클릭 하나로 모든 쇼핑이 가능하고 또 금융 이런 입출금이 가능하고 또 원하는 모든 것들은 심지어는 교회 목사님들 설교도 원하는 교회 목사님 설교를 클릭해서 볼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점점점 사람들이 마음에 하나님이 떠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의 상황 속에서 우리 한국교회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에 정말 하나님이 자리 잡고 있는가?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신가? 우리 자신들부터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은 그래서 진정 우리가 하나님이 바라시는 교회, 하나님이 바라시는 성도의 모습은 무엇인가에 대한 답을 골로새서 1장 28절 말씀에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바로 온전한 완전함입니다. 이 온전함이라는 뜻은 의미는 순수함, 또 경건함, 거룩함, 그리고 완전함, 또 온전함 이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전하고 전파하고 권하고 또 우리가 예수를 가르치는 그 목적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0절의 말씀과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만드신 그 목적은 아무쪼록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이 물질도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 예물도 아니고요. 다른 곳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온전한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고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clears throat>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교회 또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세 가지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아주 짧게 요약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시대 상황이 달라지고 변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앞으로 미래적으로도 있을지라도 우리가 교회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교회의 목적, 교회에 주신 사명은 제자를 삼는 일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28장 19, 20절에 근거해서 우리가 가는 것도 중요하고 전파하는 것도 중요하고 세례 혹은 침례를 주는 것도 중요하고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동사들 중에 핵심 동사가 무엇이냐면 바로 make disciple입니다. 제자를 삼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동사들은 그 수식하는 분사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상 명령으로 주신 그 핵심 말씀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기라. 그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명령인데 그 핵심 동사가 뭐라고요? 제자를 삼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의 사명이 무엇이죠? 교회의 역할은 선교하고 구제하고 봉사하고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진 것이죠. 그 아름다운 교제가 덕과 그 열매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본이 되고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기쁨이 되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교제도 중요하고 좋은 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그것보다 제자를 삼는 일입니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스스로 한번 질문해 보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이십니까?
아니면 제자가 되기를 바라며 그렇게 사십니까?
아멘.
여러분, 우리가 먼저, 지구촌 선교교회가 먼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제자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우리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사신 모습 그대로 우리도 그 발자취를 따라 그렇게 제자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것이 첫 번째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도 중요하고 가르침도 중요하고 나아가 선교와 전도와 봉사와 구제와 교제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거는 만약에 우리가 전도를 쉬고 우리가 제자를 양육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제자를 양육한다는 것이 숫자이지 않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그 영혼이 귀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신 그 영혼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고 그들의 삶의 변화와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도록 돕는 그 과정이 바로 제자를 삼는 과정입니다.
아멘.
우리는 제자이어야 되고 제자 삼는 일을 가장 귀중한 하나님 일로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바라시는 온전한 교회, 온전한 그리스도인 되기 위해서는 두 번째는 바로 삶의 예배에 있습니다. 다른 말로 일상 속에서 드리는 예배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바라시는 교회는요, 숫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건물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원래 건물은 여러분 교회가 아닙니다. 그냥 예배드리는 처소, 예배드리는 장소에 불과합니다. 여러 가지 사람들의 편리를 위해서 주차장을 만들고 좀 더 화려한 교회당을, 예배당을 만들고 하는 것뿐이지 하나님이 언제 그걸 원하셨습니까? 하나님 언제 그것을 바라셨습니까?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성도들의 마음이에요.
아멘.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 말씀 나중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바라시는 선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알려주셨는데 그것은 하나님은 예물을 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물질을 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원하시는 건 우리가 정직하고 바르게 행하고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고 그리고 겸손한 마음, 거룩한 마음, 경건한 마음으로 우리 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매일의 일상의 삶, 그것을 하나님이 그렇게 바라시는 것입니다.
아멘.
로마서 12장 1절과 2절 말씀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우리 자신이에요. 우리의 시간, 정신, 마음, 우리의 삶 모든 것 하나님 바라시는 그 이상까지도 드릴 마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삶제사, living sacrifice예요.
아멘.
그것이 하나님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삶을 받으시길 원하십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요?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은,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 여러 번 보겠습니다만은 우리 모습은 뭐냐면 예배 후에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은혜는 예배 정해진 주일날 예배 1시간 혹은 1시간 반 정도의 예배 시간에 머물러 있지 않은 것. 그 은혜가 지속이 돼야 되는데 월, 화, 수, 목, 금, 토 그리고 주일까지 그 믿음, 신앙, 우리의 은혜, 우리의 감동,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불타는 믿음의 열정이 살아 숨쉬고 움직이고 역동적으로 역사해야 되는데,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쟁이라는 말을 듣는 거예요. 개독교라는 말을 듣는 거고 안티크리스천들이 많아지는 것은 우리 삶에 본이 되지 않는 거죠. 말씀을 들었으면 살아야죠. 우리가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건 야고보 사도가 말하는 것처럼 우리는 헛된 믿음이에요. 행하지 않는 믿음이에요. 죽은 믿음이에요. 죽은 지식인 거예요. 우리가 들은 대로 행하는 거예요. 요한일서 3장 18절 말씀에 형제들아, 우리가 말로만 하지 말고, 말로만 사랑한다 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을 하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이 주일날 한 시간의 이 예배를 통해서 찬양과 말씀과 기도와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은혜 받은 그 감동감, 그 기쁨을 여러분 예배 후에도 흘러가야 돼요. 월, 화, 수, 목, 금, 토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가 학교에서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나타내야 돼요. 독일어로 Beruf라는 이 직업의 그 뜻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섬기는 일, 여러분이 봉사하는 일, 여러분의 일을 통해서 여러분 그러니까 업이죠. 여러분 또 월급을 받고 또 살아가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일들이에요. 그것도 우리가 열심을 해야 돼요. 모든 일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섬기는 마음으로 열심을 해야 됩니다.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간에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요. 그것이 바로 일입니다. 그것이 바로 직업이에요. 두 번째 뜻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어요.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지구촌 선교교회 성도로 불러주셨어요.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 부르심은 바로 다른 말로 소명이에요. 하나님 이렇게 행하라, 하나님 이렇게 살아라, 하나님 이렇게 지켜 행하라. 우리를 부르시고 그렇게 사명을 주셨어요. 그 사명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명이요, 지구촌 선교교회의 사명이요, 우리 한국교회의 사명이에요. 제가 마음이 뜨거워져가지고 큰 소리로 외치고 싶은데 다음 기회로 하기로 하고요. 시간이 짧으니까.
네, 저도 선교사 열정이 있어가지고 설교만 하면 우리 학교 우리 학생들이 아, 목사님 그렇게 70이 됐는데 아직까지 쩌렁쩌렁하게 소리를 지르시나, 거부거부하게 조용하게 해도 되는데, 제가 어떡합니까? 제 열정이 그런 거를.
네.
예, 그래서 여러분 일상 예배 매일매일 겸손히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의 직장, 우리의 학교, 우리의 학원, 우리의 교회, 여러분 있는 모든 여러분 가정에서 설교하실 때도 그 주님이 동행하셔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주님의 그 말씀하심을 기억하는 거예요.
네.
그 은혜 속에서 감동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그 은혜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이 예배 한 시간에 머물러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 후에 우리의 모습이 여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아멘.
아멘.
신앙이 그 은혜가 지속돼야 된다. 그게 바로 일상으로 드리는 예배, 삶으로 드리는 예배. 그 삶으로 드리는 예배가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본이 돼야 돼요. 지구촌 선교회가 예배 끝나고 아멘하고 끝나고 내려가고 계단 내려가다가 주변 사람들이 본이 되지 않으면은 저 교회, 저 예수쟁이들 그 소리를 들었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멘.
아멘.
세 번째, 열매입니다. 여러분, 저는 선교사 사역을 할 때부터 지금 현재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직분을 떠나서 우리가 집사든 권사든 장로든 목회든 선교사든 그것을 떠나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드러나는 것은 열매이어야 됩니다. 나에게 열매가 있는가 스스로 제가 질문을 해요. 내가 무슨 열매가 있는가? 내가 무슨 자랑할 것이 있는가? 내가 무슨 하나님께 드러낼 것이 있는가? Come down하자, 겸손하자, 낮아지자. 제가 스스로 하는 질문이에요. 지금 그런 마음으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하나님 바라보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랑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질문해 보십시다. 지구촌 선교교회 성도 여러분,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그 열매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그리스도인인지, 지구촌 선교회 성도들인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맞는지, 그것은요 말이 필요 없어요. 그냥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마태복음 7장 20절 말씀 주신 말씀이 뭐예요? 그들의 열매를 통해서 그들을 알지니. 그들의 열매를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바리새인은 그들을 보면 저들이 바리새인이야. 율법도 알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 진정성이 없어. 저들의 헌금에는 정말 진정성이 없어. 하나님 그 예물 기뻐하지 않으셔. 왜? 열매를 보면 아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열매가 있어야 돼요.
아멘.
기쁨의 열매, 날마다 감사의 열매, 즐거운 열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못 견디는 그 감동과 벅찬 가슴 열정으로 우리는 다 뛰쳐나가서 외쳐 부르짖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시다. 죄인된 우리가 구원받을 그 방법은 아무것도 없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
아멘.
이것을 외쳐야 되지 않습니까? 사랑하고 품고 기도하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삶을 나누는 그 헌신된 제자의 사역의 그 모습을 통해서 감동하고 변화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고 성장이 일어나서 그들도 또한 열매를 여러분 나타내는 그 아름다운 그 지속되는 우리들의 사역이 여러분 예수님 오실 때까지 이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열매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서 풍겨나는 향기여야 됩니다. 덕스러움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교회 오면서 다투지 마세요. 언짢은 일에서 답답한 일에서도 여러분 상처를 받는 일에서도 여러분 웃으세요. 축복하세요.
아멘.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아멘.
오니까 오늘 주차하기가 굉장히 난감하더라고요. 간신히 목사님 도움받아서 카페 앞에 세워놨습니다. 얼마나 짜증납니까? 그죠? 요즘 한국 교회는 주차하지 못하면요 다른 교회 간답니다. 그러니까 교회들이요 주차장보다 넉넉한 곳으로 다 이전하는 게 요즘 추세예요. 여러분 공영주차장 뭐 곳곳에 많이 만들어놨어요. 5분, 10분, 20분 걸으면 어떻습니까? 그죠? 그것보다 중요한 게 내가 예배 시간 안에 가서 참석해서 은혜 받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 성실한 겸손한 태도가 주님이 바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덕스러움이 있어야 돼요. 그 믿음이 아름다움이 있어야 됩니다. 저 교회는 다르다. 그렇게 작고 보잘것 초라한 교회가 왜 이렇게 빛이 나지? 왜 이렇게 향기가 나지? 왜 이렇게 아름답지? 그들의 모습을 보면 정말 예수 믿는 사람 같아. 그리스도인답다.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품격입니다.
아멘.
저는 우리 지구촌 선교교회 20주년이 되고 또 앞으로 10년, 20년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가는 여러분들, 여러분 우리 자신들이 주님 앞에 온전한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바라시는 순수하고 경건하고 거룩한 예배자로 살아가야 돼요. 이것이 우리에게 첫째 하나님 바라시는 우리의 완전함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힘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29절에 소망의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 혼자 우리끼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아니라 우리 속에서 역사하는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성령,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 우리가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뜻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바라시는 것이 뭐라고요? 우리의 온전함입니다. 여러분, 지구촌 선교회가 하나님 바라시는 온전한 교회, 완전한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시편 144편 15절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려고 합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다.
아멘.
여러분이 바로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아멘.
그 복을 누리시고 그 복을 주변에 여러분 전하시고 어떻게든 예수를 전하시고요, 제자를 삼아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영광을 돌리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참으로 오랜만에 당신이 뜻 가운데 세우신 지구촌 선교교회를 방문하게 되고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짧은 시간 은혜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때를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 하나님 사람들은 정신없이 바쁘게 하나님을 잊고 거부하고 떠나 살지만 하나님 이럴 때일수록 정신 차리고 바른 신앙 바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든지 삶의 예배를 통해서 완전하고 순수하고 온전한 거룩한 신앙과 그런 삶의 자세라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까 하나님 고민하고 기도하고 노력하고 하나님 그 열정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지구촌 선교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역을 위해서 수고하시고 지금까지 지켜오신 애쓰신 우리 이용문 선교사님, 목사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힘주시고 인도하셔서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